국회의 권위와 국민으로부터의 신뢰가 땅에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가장 중요한 책임을 지고 있는 사람이 국회의장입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국회의 권위는 우리 국회 스스로가 지켜야 합니다. 그 앞장에 국회의장이 있습니다. 국민으로부터 신뢰받는 국회를 만드는 일, 우리 국회 스스로가 해야 됩니다. 그 중심에 국회의장이 있어야 합니다. 그제 밤 12시까지 본회의에서 아무런 물리적인 충돌이나 이런 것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야가 합의 처리한 법안 여러 건이 최종적으로 처리되지 못했습니다. 한나라당이 은행법 등 여야가 충분한 토론을 통해서 처리하기로 한 법안을 날치기 처리한 데 그 원인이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그 전 금요일 소집됐던 되기로 했던 국회 본회의를 국회의장이 일방적으로 여야와 협의도 없이 한나라당의 일방적인 취소 요청을 받아들여서 취소했기 때문에 국회 일정이 마지막에 몰린 것이 가장 중요한 원인이 될 것입니다. 본회의는 여야가 본회의에서 의결로서 정한 날짜입니다. 그것을 의장이 국회법을 정면으로 무시하고 한나라당의 하수인처럼 일방적으로 취소했던 것입니다. 또 지난 연말 부끄러운 입법전쟁 때 못지않은 경찰 병력이 2월 국회 모든 본청사를 둘러쌌습니다. 국회의원들이 아들 같은 경찰들의 어깨 틈을 비집으면서 출입을 했습니다. 해야 했습니다. 마지막에는 본청 정문 현관이 폐쇄됐습니다. 고장났다고 합니다. 창피한 일입니다. 부끄러운 일입니다. 국회의원들의 드나드는 것을 통제하기 위해서 고장났다는 핑계로 정문을 봉쇄하고 측면문으로 국회의원들을 출입시켰습니다.
이러한 꼴을 보고 가장 격분해야 할 국회의장, 또 국회의장의 뜻을 받들어서 국회의 정상적인 관리를 해나가야 할 사무총장이 앞장서서 경찰을 불러들여서 국회를 경찰들의 손에 맡겼습니다. 뭐하러 국회의장한테 경위를 두고 방호원들을 둬서 국회 질서를 자율적으로 자치적으로 운영할 수 있게 했습니까? 이는 국회법을 정면으로 위반한 처사입니다. 정말 부끄러운 일입니다. 국회의장이라면 최소한 국회의 권위와 국민으로부터의 신뢰를 유지하는 데 소명의식을 가지고 여야를 떠나서 앞장서야 할 일입니다. 우리 민주당은 김형오 국회의장께 이번 2월 국회에서 국회의장이 국회법을 정면으로 무시하고 본회의를 일방 취소하고 또 경찰들을 끌어들여서 국회의 경비를 경찰에게 맡긴 국회의원들이 경찰의 통제 속에서 정문의 출입조차 자유롭게 하지 못했던 이 부끄러운 사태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합니다. 우리 민주당은 국회의장에게 이러한 문제들에 대한 공식적인 사과와 해명을 요구합니다. 만일 국회의장이 오늘 중에 이 문제에 대한 공식적인 사과와 해명이 없다면 우리가 납득할 수 없는 미흡한 사과 해명을 한다면 우리 민주당은 국회의장을 국회윤리위원회에 제소할 방침을 갖고 있음을 밝혀드립니다.